안녕하세요. 벌써 텃밭에 땅콩을 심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땅콩을 직파로 심는 시기와 심는 방법, 재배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땅콩은 파종에서 수확까지 재배 기간이 오 개월 정도 되는 열대 작물입니다. 비닐 멀칭 재배로 땅콩을 직파하는 시기는 사월 중순에서 하순경이 적당합니다. 땅콩 알이 잘 들게 하려면 파종 한 달 전에 석회를 뿌려서 밭을 갈아두면 좋습니다. 이 주 전쯤에는 퇴비와 땅콩 전용 비료, 토양 살충제 등을 뿌려서 두둑을 만들어두면 됩니다. 땅콩은 가리와 석회가 부족하면 빈 꼬투리 발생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땅콩 전용 비료에는 석회와 가리 등 땅콩에 필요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저는 땅콩 밭을 만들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땅콩은 배수가 잘 되는 땅에 흙 입자가 곱게 잘 갈아서 높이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두둑을 만들어서 심습니다. 심는 간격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심는 깊이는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두 알씩 심어주면 됩니다. 땅콩을 파종한 뒤에는 가운데가 투명한 배색 비닐로 멀칭을 하면 좋습니다. 땅콩 전용 비닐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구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비닐 멀칭을 하면 땅콩 싹이 트는 동안에 새 피해도 막을 수 있고 지온 상승 효과와 수분 유지 효과가 있어서 땅콩이 싹 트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땅콩의 생육기간을 연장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수확량이 상당히 늘어난다고 합니다. 땅콩을 심고 이 주 전후가 되면 싹이 올라옵니다. 싹이 올라오면 투명 비닐을 뚫어서 땅콩 싹을 꺼내줘야 합니다. 작년에는 가뭄이 너무 심해서 파종하고 싹이 늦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파종 삼 주 후쯤에 비닐 멀칭을 뚫고 땅콩 싹을 꺼내주었습니다. 땅콩은 파종하고 사십오 일 전후로 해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일반 배색 비닐로 멀칭한 경우에는 땅콩 꽃이 필 때 땅콩 주변의 비닐을 벗겨줘야 합니다. 꽃이 피고 열매가 땅속에 열리기 위해서는 자방병이 땅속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비닐이 있으면 뚫고 내려가기가 아주 어려워집니다. 비닐이 얇은 경우에는 자방병이 뚫고 들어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전용 비닐이 아니라면 벗겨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작년에 땅콩꽃이 핀 후에 자방병이 땅속으로 들어가는 유월 말경에 땅콩의 가운데 줄기를 젖히고 흙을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덮어서 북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북주기를 하면 땅콩을 다 수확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북주기 여부에 따른 수확량 차이를 비교해 보려고 했는데 저의 비교 경험이 정확하지 않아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지만 북주기를 한 땅콩이 수확이 조금 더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올해는 비교를 조금 더 섬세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땅콩의 수확은 구월 하순경 잎이 누렇게 되고 땅콩 껍질의 그물무늬가 뚜렷해지면 적기라고 합니다. 삶아 먹는 풋땅콩은 꽃이 핀 후에 팔십 일에서 구십 일 정도일 때 약간 덜 익어서 당도가 높은 상태에서 수확하면 좋고요. 종실용 땅콩은 꽃이 핀 후에 백 일 정도는 지나서 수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땅콩도 품종이 다양해서 품종에 따라서 개화 시기나 수확 시기에 차이가 있습니다. 잘 살펴보고 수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도 텃밭에 땅콩 심으셔서 즐겁게 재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